이걸 지수끼리 더하고 빼니까 4, x는 4해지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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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4 맞고,
자연수일 때
음,
1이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0이 되는 거.
음, 음. 0 맞고, 음,
얘는 m이 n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m에다 n을 빼는 게 아니라 n에서 m을.
음, 음. 그지. 원래 m 빼기 n인데 그게 이제 분수로 바꾸면서 뒤집어진다 이 얘기 아니야, 그지?
네.
뭔 얘기인지 알겠지?
네.
또.
이거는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해야 돼서 9가 안 나오고 이렇게만 7해가지고
음, 곱, 음, 얼마가 나오니? 27이 나오고, 또,
27 는
음, 음, 음.
4 4b니까 7.
이게 2의 4승에 2의 A승이 곱해지니까 4랑 A랑 곱해야 돼, 더해야 돼? 둘이 곱해지는 관계니까 지수끼리는 더해야 되겠지?
네.
그래서 2의 4A승이 되는 게 아니라 2의 A 플러스 4승이 되는 거야. 2의 A 플러스 4승. 그죠? 그 다음에 더하기 마찬가지로 2의 4승 곱하기 2의 B승이니까 쟤도 2의 B 플러스 4승이 되는 거예요.
네. 네.
뭔 얘기인지 이해됐죠?
되니까.
음. 음.
세수장 여기서 나왔네.
그냥 나도 하고 싶다.
음,
J
다 맞고 싶구나, 너도?
음,
그래, 아버지 돈이란 거 안 가지고 싶어.
가
음,
근데 누나, 그렇게 계속 리셋하는 거 하란 거 아니지?
나 오늘 선생님께 리셋해달라 한 적 없는데.
음,
나도 다 받았어.
오, 좀 치는데.
다음은 마이너스.
음, 음. 어떻게 2n-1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되겠지? 음, 음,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